야, 이것도 왔네.
누구는 맛있는 거 먹고.
누구는 맛있는 거 먹고. 심플하다, 그런데. 야, 근데 이거 흘릴 것 같은데?
태극기 콜라 간지.
아, 이거 어떻게 먹어야 되지? 여기다가 흘릴 것 같아서. 라지, 라지.
만나겠다. 보이지 물 쭉 짜고 바로 드시면.
뭐야? 뭘 짜요? 잠깐만. 그게 없네. 손으로 먹어야 되나? 손으로 먹자, 그냥.
보이지 물 후루룩 한입 하시고.
한입 했어요, 이미. 요게 치킨 국물보다 더, 치킨 무국물보다 더 새콤하네. 오, 이거 어때요, 이거? 이거 카메라 어때요? 여기서 비춰주는 거. 괜찮죠? 위에서 딱 비춰주는 거. 괜찮지 않나? 이거 손으로 먹는 거 맞죠? 손 좀 씻고 와야 되겠다.
이야 역시 바라아재 클래스 있으시네. 맛있겠다. 맛있겠 뭐. 만나겠다.
피자는 손으로 먹는 거 아닌가, 원래? 아우, 콜라 손실없다. 콜라 차다, 되게.
맞아요. 맛있게 드셔요.
와, 빨리 먹어야 되겠다. 식겠다.
짱.
식겠다. 아, 손 싫어. 자. 이게 어디까지가 한 개지? 근데 여기 뭐 기름기 같은 것도 없던데.
우리 kkorimi 아저씨 먹이느라 또 봐라 아저씨 한동안 또 물에 반만 말아 드시겠네.
여기가, 아, 요게 한 칸이네. 요래, 요래. 요래. 요래, 요래, 요래. 빨리 먹을게요. 배고파서.
만나겠다.
마늘인가 보다, 마늘.
피자 손 먹어요.
마늘이네. 마늘도 있고.
만나겠다.
이거 치즈인가 보다, 이거. 여기, 요거 있죠? 치즈 같죠, 치즈. 아, 요쪽이 쉬림프 그거 저기. 요쪽이 그거 새우고, 요쪽이 고기네, 고기.
새우 디그크.
근데 예상보다 한 10분 일찍 왔어요. 아까 전에 50 몇 분에 온다고 했는데, 한 10분 정도 일찍 왔네. 이제 고기 먹자. 요 고기. 근데 뭐가 좀 달콤하다, 뭔가.
새우는 시정 시정. 저건 뜨끈한 보약이구먼 헐헐.
고기.
역시 닭봐라. 보약 맞지요.
Taste good. 늦은 꿀 달다루 꿀.
이거 꿀 들어있나? 뭔가 달콤해요. 나는
스테이크랑 와인 먹고 왔음.
여기에 윤기가 쫙 있길래 기름기인 줄 알았는데 이게 꿀인 것 같아.
부럽.
달달하네.
부자다. 난 차돌 육개장 먹었는데.
고기.
회사서 준 거다 이 말이야.
회사에서 스테이크를 줘요? 스테이크를 회사에서 주다니.
내 스테이크랑 와인 주더라고요.
희한한 회사네.
만나겠다. 아, 딸기나 먹어야지.
와인을 회사에서 준다고? 여기 새우가 이게 초점이 가까이 가면 잘 안 잡혀요. 고정 초점이라서. 자, 요런 비주얼. 색감이 조금 달라요.
나도 딸기 엄청 좋아하는데.
난 피자가 더 좋아.
이따가 손 씻으러 가는 시간 뭐하며 기다리죠.
네.
전 kkorimi 아저씨가 더 좋아요.
네.
딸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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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딸기. 만나겠다.
너무 맛있다. 요 끝부분 있죠? 여기가 꿀 발라놓은 것처럼 달달해요. 되게. 꿀인 것 같아요. 피클도 손으로 먹어줘야지. 손으로.
규리가 박광덕 맞나요?
박모윤.
부잣집만 먹는다는 피자헛. 꿀꿀.
치즈, 치즈, 치즈.
만나겠다.
뭐가 많이 들었어요. 파인애플도 들었고, 마늘 들었고, 브로콜리 들었고, 치즈에다가 피망 들었고, 치즈도 두 가지인가 세 가지 있는 것 같은데.
치즈포켓 어찌 생겼나 자세히 보여주세요.
잠깐만요. 손 닦고 마우스 만져야 돼가지고. 치즈 포켓 자세히 보여주려면은 요래 바꿔가지고, 자, 보이죠? 좀 밝게 보여서 그런데, 요래 생겼어요. 요래. 요거 치즈 덩어리가 막 있고, 이거는 녹은 치즈. 종류가 다른 것 같아요. 색깔도 살짝 다른 거 보니까. 여기 이것도 치즈.
오효 뜨끈한 보약이네요 치즈포켓.
그리고 여기도 뭐가 치즈가 좀 종류가 다른 것 같아요. 이쪽도 여러 가지 다 들어있어요. 치즈가 종류가 여러 가지 진짜 많나 보다. 내가 보기만 해도 한 4가지 정도 되는 것 같은데, 피자 치즈 밑에 깔린 것까지 합하면 한 4가지, 5가지 될 것 같아요. 치즈가. 응?
아까 깡먹이 보니까 치즈 세 종류 사진 있던데요.
네.
만나겠다.
아껴 먹어야 되는데? 반만 먹을까? 반 먹고 내일
뚱따라라 땅땅 뚱따라라 땅땅.
또 반찬 먹고. 그래도 될 것 같고.
안중에 데워 드세요. 한 번에 먹으면 태도 안 나요.
아, 맛있다.
많이 못 드시나 보다.
아니요? 잠깐만요. 아씨, 여기 뭐 흘렸다. 다행히도 물인 것 같은데? 자, 뭘 먹지? 고기 있는 쪽 먹어. 고기, 이 비주얼.
만나겠다. 제가 갑각류 알레르기가 있으니 새우 뺐고 고기 부분만 제가 해치워 줄 수 있어요.
예. 야, 갑각류 알레르기 있다고? 어떡해요. 얼마나 맛있는데. 게, 새우 이런 거. 응? 게, 새우 이런 거 얼마나 맛있는데. 그런 걸 못 먹다니. 그럼 게맛살은 어떻게 돼요? 게맛살 게살 아니잖아요. 게향 첨가. 응? 게맛살은 명태살인데 게향 첨가 됐잖아요.
알레르기 다 다져서 몰래 넣어도 알러지 반응 바로 나와요.
아니, 그러니까 게맛살.
머구살이라 가능. 이건 부끄럽지만 제 갑각류 알레르기 첫 경험은 초딩 때 간장게장을 먹고 호흡곤란으로 병원에 실려갔어요.
아이고야. 알레르기 있는 사람 조심해야 돼요. 예전에 그런 거 있었잖아요. 누가 뭐 중국집인가 뭐 무슨 요리인지 잘 모르겠는데 알레르기 있다고 새우인가 뭐 빼가지고 달라 그랬는데 그냥 줘가지고.
첫 경험 고백. 덜덜덜. 입술이랑 목 부위가 퉁퉁 부어오르는. 만나겠다.
만난다.
알러지는 진짜 힘들어요.
그러니까 그게 그냥 입맛 문제가 아니에요.
그거 실제 생띵 문제라.
그거는 진짜 몸에서 반응이 오는 거라서.
태극기 콜라 한 사발 하시죠.
잠깐만요. 손 좀 씻고.
금방 오시나? 비상식적인 인간은 그거 고칠 수 있다고 착각해서 문제가 크죠.
이게 끈적거려가지고
뭐 조금씩 먹으면 괜찮다는 것들. 미친 거죠.
이게 시럽 같은 거. 아니, 그거 알레르기는 몸에서 반응 오는 거라서 그런 뭐 입맛 문제나 이런 거랑 또 달라요. 먹으면 뭐 괜찮아지고 뭐 그런 게 아니더라고. 잘못하면 사람 죽는다니까요. 알레르기 때문에.
강한 항원항체 반응이라.
그거 있잖아요. 저기 과자나 이런 거 식품 그 설명 보면은
역시 전한미약품 수석연구원 디그.
그거 보면은 써 있잖아요. 이 제품은 뭐 무슨 무슨 뭐 제품과 같은 시설에서 제조하고 있습니다. 그러면서 조그맣게 써 있잖아요. 그게 알레르기 같은 거 때문에 적어 놓는 거래요.
호피티 아저씨 변태이신 줄 알았는데 방금 좀 똑똑해 보였어요.
요까지만 먹어야 되겠다. 사실 배는 그렇게 많이 안 부른데
아우 알로스아제 때문에 요즘 안희정님이 따라하잖아요. 디그크.
반틈 남겨놨다가 반틈 내일 먹어야 되겠다.
전 정상인이거든요. 배 안 부르면 더 드셔야죠.
아니요, 일부러 많이 안 먹으려고. 지금 많이 먹고 한 두세 조각 남겨놓으면은 내일 또 먹을 때 또 허전해요.
호피티 타고 노셨을 듯. 와 절반 드셨네. 지금도 타시나. 히으디그크.
나머지는 내일 먹어야지.
만나겠다.
만나겠다.
여동생들이 호피티 타고 놀았어요. 저는 구경만 했어요.
게임하다가 한 3시간 정도 지나면 또 배고파져요. 우선은 치워놓고.